원내정책 수석 부대표에 내정된 김은혜 의원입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정부 여당에 협조할 건 협조하고 비판할 건 확실하게 비판을 해 나가겠습니다. 30.5조 원 규모의 추경안, 이 국민의 민생을 살피는 취지에는 공감을 합니다. 현재 경기가 어려운 것도 맞습니다. 하지만 아무리 민생이 힘들어도 목마르다고 바닷물을 퍼줄 수는 없는 겁니다. 내 세금으로 내가 쿠폰을 받아 쓰고 우리 자녀들이 갚아야 합니다. 이 말로는 활력이 생긴다 하는, 그러나 결국 호텔이 망하는 호텔 경제학을 나라 곳간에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. 10%를 할인해주는 지역화폐와 같은 현금성 지원은 효용이 낮습니다. 실제로 지역화폐의 발행 부대 비용만 해도 전체 발행액의 10%에 달해서 1조 원을 발행하면 1천억 원 가량이 소모가 됩니다. 여기에 현금깡 단속하고 추가 관리 비용까지 나라 돈으로 충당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. 현금성 지원은 정부 투자에 비해서 재정 승수가 3분의 1 수준에 그칩니다. 그런데 이번 추경에서만 13조 2천억 원 규모의 현금성 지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문제는 이 지원의 혜택이 취약계층에 충분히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상위 소득층에까지 현금 지원이 확대되면서 정작 저소득층 그리고 차상위층 지원은 1조 5천억 원, 전체 11% 남짓에 그칩니다. 무늬만 선별적 복지이지 약자 역차별입니다. 또한 7년 이상 5천만 원 이하의 만성 채무자 빚 탕감은 이미 워크아웃 등 법적 구제수단이 있습니다. 그럼에도 추가적인 일괄 탕감을 실시한다면 성실하게 빚을 갚아온 분들에게 상대적인 박탈감을 줄 수 있습니다. 지원이 꼭 필요한 분들을 제대로 선별하고 성실 상환자에게는 오히려 그분들에게 인센티브가 더해지는 공정한 제도가 필요합니다. 이번 추경안에 따른 적자 국채 발행만 20조 원 규모입니다. 이는 물가를 자극하고 시중금리를 높여서 민간의 투자와 소비를 위축시킬 우려가 있습니다. 또한 국가부채 1,300조 원을 넘어서면 GDP 대비 채무 비율이 50%에 가까워집니다. 이는 정부가 세운 재정 준칙의 경계선입니다. 아울러 GDP 대비 국가 채무 비율 상승으로 국가 신용등급 하락까지 우려가 됩니다. 이 같은 비효율과 불공정의 대가를 우리 청년들이 지게 할 수는 없습니다. 아랫돌 빼서 윗돌 괴는 식의 무책임하고 위태로운 재정 그리고 추경 정책은 재검토돼야 합니다. 국민 삶을 나아지게 하는 경제정책이란 국민에게 돈을 뿌리는 것이 아니라 국민이 돈을 벌게 해줘야 됩니다. 이상입니다.